대원로 신동인입니다.
지금부터 노인지원재단 창립이사회를 시작하겠습니다.
대한노인회가 제대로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재원이 필요하다는 걸 절감을 하고, 그래서 금년 일월 달에 발기인 총회가 열리고 이제 오늘 명실공히 이 세상에 대한노인지원재단이 탄생하는 날입니다. 그간 작년, 아, 지난 오월 달에 복지부의 인가를 받고 다시 여러 가지 절차 문제가 있어서 유월에 정식으로 등기까지 완료를 해서 정말 이제 독립된 법인으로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.
모금 활동 상황을 보고를 드리면 금년도에 삼백억 원을 기금 조성 목표를 가지고 지난해에 대한노인회 중앙회에서 육억 원을 출연하기로 의결하였고, 금년에는 전국 경로당 회원당 이천 원 이상씩 이백육십만 명이 참여하는 것을 목표로.
지난 우리가 그렇게 큰 경제가 된 데에는 지난 오륙십 년간의 경제 개발 과정 때문에 그렇다고 볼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? 그때 산업 역군으로 참여한 분들이 지금 육십 대, 칠십 대, 팔십 대, 심지어 구십 대까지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도 계시고 또 육체적으로 어려운 분들이 계신데 산업 발전 과정에 참여했으나 경제적으로 또는 육체적으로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사회적 모금 운동이 좀 벌어져야 되지 않냐는 생각이 들고.
이제 그 뜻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제 말하자면 어, 우리가 사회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미해를 방지를 하기 위해서 이사장님께서도 이미 우리가 가서 어, 현지 답사하고 있기 때문에 그 목적을 알고 있기 때문에 예, 그 방향으로 노력하도록.
그 정부에 있는 눈물 흘린 그 돈, 쌈짓돈에서 빼는 돈을 한 푼도 우리가 소홀히 안 하고 그걸 전부 다 되돌려주는 방향으로 우리가 하겠습니다.
이제 재단을 만들어서 노인을 위해서 쾌적한 경로당을 만들고 건강하고 행복한 생활을 하면서 운동할 수 있도록 어, 그런 노인 사회를 만들고 그 통해서 어, 노인 사회가 행복하면 대한민국이 행복한 거 아니겠습니까? 에, 그런 목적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